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울자남, 우리 아이 바른 자세를 크고 있나요? 라는 책을 주제로 제가 일 다시 육 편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아시기 만 일 세 이후의 아이들 중에 등과 목이 앞으로 늘 처지는 아이 어떻게 해야 할까요에 대해서 소개드리기로 했는데요. 단순히 일 세 이후의 아이들에게만 해당되는 내용은 아니고요. 어른들이랄지 오 세 이후의 아이들에게도 많은 내용이니까 꼭 귀담아 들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그림을 보시면 왼쪽 그림을 보면 등과 척추가 잘 곧아져 있고 바로 선 허리 척추를 가진 아이는 이렇게 몸통과 균형을 이룬 좋은 자세를 가지고 있는데 반해서 오른쪽을 보면 아이가 무릎이 벌어지고 뒤꿈치가 올려져 있고 등과, 어, 골반은 이렇게 숙여져 있는 라운드 숄더를 가지고 있는 이런 자세의 아이들이 있죠. 어, 이런 아이들이 자세가 많은 이유가 최근에 이제 아이들이 핸드폰이나 디스플레이들을 좀 많이 보고 그래서 이런 경향이 더 심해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자세는 허리와 골반마저 변화를 일으키고 그림처럼 왜곡된 자세를 유발하게 되므로, 어, 꼭, 어, 부모님들의 지도가 필요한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아이들은 보통 되게 숙이는 자세로 가슴 앞쪽만 좀 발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슴 앞쪽 근육은 좀 이완을 해서 스트레칭을 해서 풀어주고 등 근육을 강화해주는 운동을 좀 해야 되는데, 이렇게 가슴을 열어주며 크게 이완할 수 있는 운동은 오른쪽 끝에 보시는 이제 이 여자아이가 머리카락을 늘어뜨리고 있는 바로 이런, 어, 스트레칭이 좋습니다. 아이들에게 가장 적절한 운동인데요. 그림처럼 손에 깍지를 껴서 등 뒤로 뻗으면서 어, 숨을 내쉬면서 최대한 머리 쪽으로 이완을 해주는 건데, 주의할 점은 이제 우리가 숨을 내쉬면서 하되, 어, 어른들처럼 뭐 아이고 좋다 하면서 이렇게 흔들흔들 하듯이 반동식으로 시행하면 오히려 몸에 좀 해롭고요. 천천히 끝까지 갔다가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내려갔다 서서히 올라오는 방식으로 시행하면 좋겠습니다. 아이들 가슴 근육을 늘려주는 아주 좋은 체, 체조니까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어, 또 가끔 진료 중에 보면 오른쪽 그림처럼 아이들 하루 종일 이렇게, 어, 디스플레이나 핸드폰을 보고 와가지고 장시간 하고 와서 뒷목과 등이 아프다고 하는 애들 경우가 많아요. 뭐 이런 아이들한테 주사를 놓겠어요? <laughs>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아이들 평상시 자세를 좀 고쳐주고 스트레칭 해주는 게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저희 병원 이제 탑팀 재활학과 유튜브나 저희 이 영상의 마지막 링크를 제가 소개할 건데요. 그때 보시면 효과적인 거북목 간단 치료 운동이라고 돼 있어서 친턱이라고 해서 턱을 이렇게 집어넣는, 예, 그래서 고개를 숙이지 않고 정면을 향하는 그런 운동을 또 안내해 드릴 거고요. 어, 이것은 이제 평상시에 아이한테 그냥 아이가 평상시에 계속 시행할 수 있는 자세가 되겠고요. 전문적으로 목을 스트레칭하고 강화하는 운동은 거북목 재활 운동이라 그래가지고 이 파란 그림, 이것 또한 이제 탑팀 재활학과 유튜브에 가시면 찾으실 수 있고요. 이 영상의 마지막에 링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통해서 평상시 자세, 그 적극적으로 재활하는 자세 두 가지를 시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등과 목이 앞으로 늘 처진 아이의 경우에는 이제 등을 스트레칭을 해줘야 되는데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 그림 같은 경우, 여아의 그림 같은 경우에는 가슴을 스트레칭하는 그 운동이라면, 이거 같은 경우 이제 등을 스트레칭 해주는 운동인데요. 어, 등 통증이 동반되는 경우 등을 열어줘야 되는데 이 그림이 좀 잘 알려져 있지 않아요. 이 어, 스트레칭을 아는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스트레칭이 좀 어렵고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는 아이들이나 여성이랄지 몸이 좀 소프트하고 유연하신 분들은 이렇게 X자 팔을 만들어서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무릎을 무릎 위에 이렇게 통과하면서 아래로 숙여주는 어, 하, 운동을 하게 되면 등이 굉장히 많이 유연해지는데요. 어, 숨을 내쉬면서 이십 초 동안 천천히 내려가는 것이고요. 한 번 할 때 다섯 세트씩 이렇게 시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이 타입 원의 그림을 운동을 하라고 하면 남자분들은 잘 못하세요. 특히 또 체격이 있거나 비만한 분들은 잘 못해서 이렇게 본인을 있는 힘껏 더 손이 뒤로 안 갈 정도로 꽉 껴안은 상태에서 첫 번째 그림하고는 다르게 무릎을 벌린 상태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이런 운동을 좀 해야 되는데요. 어, 이 경우에도 주의할 점은 만약에 이제 심장에 부담이 되거나 호흡곤란이 있거나 어디가 결리거나 하면 바로 시행을 중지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등이 굉장히 시원해지거든요. 그래서 목과 등 이완 운동을 충분히 지속되지 이렇게 했는데도 통증이 지속되면 재활학과 진료를 받아보시기를 추천하고, 이 운동도 좀 막연하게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영상 마지막에 링크도 해놓았고요. 혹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탑팀 재활학과 유튜브에 가시면 이 영상을 찾아서 어, 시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아이들의 가슴 근육을 열어줄 수 있는 운동, 그다음에 등 근육을 열어줄 수 있는 운동, 네, 친턱이라 그래서 어, 목을 뒤로 제껴줘서 거북목을 막는 운동, 예, 이런 운동 세 가지를 제가 안내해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다음 챕터는 아이가 평발인 것을 알고 있었는데 점점 무릎이 붓고 발목 사이가 벌어지고요. 예, 지금 삼 챕터하고 사 챕터가 거의 같은 제목으로 되어 있는데 나이 차이가 좀 있는 것을 말하는데, 다음 시간에 이 두 챕터를 묶어가지고 한꺼번에 어떻게 엑스다리에 대해서, 무릎은 붓고 발목이 벌어지면 엑스다리가 되겠죠. 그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